참치캔으로 이렇게 만들면 밥 한 그릇 뚝딱입니다. 집에 있는 참치캔 250g을 준비합니다. 기름을 제거합니다. 대파 1대와 양파 1개를 잘게 다져줍니다. 냉동실에 얼려둔 청양고추가 있어서요. 2개를 다져 넣었습니다. 통깨 간 것 2큰술을 넣어줍니다. 간장 3큰술과 맛소금 반 작은술을 넣어줍니다. 참기름 1큰술을 넣어주세요. 달콤한 맛을 내기 위해 꿀 2큰술을 넣어줍니다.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. 깻잎 깔고 따뜻하게 지은 밥 얹고 참치 쌈장을 얹어 먹으면 밥 한 그릇 뚝딱입니다.